이게 All New K7이 또 만만하거든요.
그쵸.
한번 또 읽어봐 드릴게요. 자, 이 홈페이지를 제가 폰을 계속 보고 있죠.
네.
여기 홈페이지에 제가 말하려고 하는 모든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다 적어두셨어요.
저희 홈페이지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자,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아빠들이, 젊은 아빠들이 한때 사랑했던, 예, All New K7 3.3 엔진을 탑재한 리미티드 플러스 등급이고요.
네.
17년 4월에 83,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차다.
맞아요.
자, 단순 수리가 있죠. 사고는 아닙니다. 단순 수리하고 사고의 차이점 이제 아시죠?
그쵸, 그쵸.
예, 뭘까요?
교체요?
단순 수리하고 사고의 차이.
단순 수리하고 사고의 차이.
그렇죠. 아직 더 공부를 하셔야겠네. 예.
뭔데요?
자, 단순 수리는 뼈대를 제외한 나머지 부품들을, 뼈대를 제외한 나머지 외판을 뭐 교체했거나 또는 판금 도색을 한 거.
스캔해드려요. 네.
그걸 단순 수리.
그쵸.
사고는 뭐예요?
사고 당한 거예요. 사고한 거. 뼈대 사고 있는 거.
그렇지. 뼈대가 다치면은 사고다.
아, 그 얘기 하신 거야.
예.
단순 수리는 그러니까 즉 옷을 갈아입은 느낌이고, 그쵸?
아, 좋다, 좋다.
아, 그쵸.
예.
사고는 말 그대로 그냥 진짜 사고다.
굳이 이제 표현하자면은 사고는 우리, 자, 예를 들어서 뼈를 다쳤어요.
<laughs> 네.
팔에.
다쳤어.
뭐 붓겠죠, 당연히.
그쵸.
붓고 났는데 후유증이 있단 말이야. 실이잖아, 맞죠? 아프거든요. 예. 자, 피부는 솔직히 이제 뭐 상처나면 반창고 붙이고 별 생각 안 하잖아.
네. 다시 재생해.
이게 뭐 겨울철에 피부가 시린 그런 게 없잖아.
그치.
약간 그런 차이. 이제 느낌 오죠?
아, 그런 차이.
느낌 오죠?
좋습니다.
예.
약간 의학적으로 나오셨어요.
그렇지.
그런 드라마 많이 보셨죠?
예. 아, 맞아요.
외과에서 봉달희 이런 거.
그렇지. 자, 그래서 사고차는 솔직히 쌉니다. 예, 왜냐면 후유증이 있으니까.
아, 네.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예. 너무 표현이 너무 극단적인가?
<laughs> 그게 팩트.
<laughs> 피부는 뭐 좀 고만고만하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는 단순 수리차다. 뼈대는 이상이 없다.
네.
예, 프론트 휀다 교환한 거 많습니다.
아. 네.
예, 그렇죠.
맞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차가 금액이 1,680만 원. 이 차도 마찬가지로 우리 구형 그랜저 IG처럼 가성비로 탈 수 있는 준대형 세단 중에 하나다. 대형 세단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어정쩡한 중형차에서 옵션 나와서 타느니 이렇게 딱 그냥 <laughs> 준대형으로 들어오셔서 1,680만 원이면 너무 괜찮다 보니까.
차를 팔아도 되겠어.
네.
멘트가 아주 이제 거의 뭐 저희 리본카 매니저급으로 이제, 예, 대단하십니다.
<laughs> 지난번에 저랑 몇 달 전에 제 유일하게 한 방송에서 제가 얘기하니까 옆에서 아주 뭐 혀가 <laughs> 아직, 아니 근데 그 멘트 너무 좋았습니다.
예, 아, 제가 그런 저급한 표현을? 와, 아, 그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제가 팀장인데 그런 저급한 표현 잘 안 쓰는데 죄송합니다. 예, 미안해요.
<laughs> 좋습니다. 자, 그리고 리미티드 플러스다 보니까 여러분이 주행하시면서 옵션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없을 것 같은데 추가 옵션이 붙었습니다.
예. 네.
Around view.
아, around view.
이거 나 제일 중요한 거.
사실 Around view 중요하죠.
네.
저처럼 뭐 운전이 잘하는 사람도 around view 사실 필요 없는데, 나니 씨처럼 초보 운전자나 <laughs> 예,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은 around view가 매우 유용한 기능이다.
아, 저는 안 돼요. 없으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저는. 저 around view 없으면 진짜 못합니다.
예, 그렇죠.
네, 그거 옵션.
아, 한 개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타이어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빵빵해요.
네. 아.
타이어가 빵빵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뒤에 이거 컬러가 장난 아니잖아요.
맞네.
예, 아, 저것도 봐야겠다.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시죠.
어쨌든 뒤에 한번 보시죠. 예, 시트 컬러 한번 보시죠.
들어오시면서 오늘은 안에 컬러가 약간 그라데이션 같은 느낌, 그러니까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지는 그런 느낌으로.
아, 진짜 이 컬러가 K7에서 이 컬러가 진짜 귀하거든요.
아, 진짜 귀합니다.
예.
왜냐하면 딱 그냥 여러분 지금 현장에서는 약간 그레이틱하지만 실제로는 베이지 컬러입니다.
네.
약간 그 바닐라 라떼 베이지를 닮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 깔끔하면서도
역시 방송계에 오래 계시니까 저런 표현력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그리고 안쪽에 컨디션도 가죽 구겨짐, 사실은 운전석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부분 없이 구겨짐, 오염, 찢어짐 이런 부분 보실 수 없고.
바닐라 라떼 같은. 예. 약간의 생활 얼룩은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 뭐 그 정도야 뭐. 그렇죠.
예.
지금 이렇게 손으로 가르쳐 주신 부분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그럼 생활 얼룩 이야기해 주셨으니까 뭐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죠.
한번 좀 보시면은, 예, 요런데, 예, 생활 얼룩이 좀 있죠. 이거는 솔직히 이 컬러는 색깔은 시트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에이. 근데 1,680만 원.
예.
1,680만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네.
자, 그리고 뒤쪽으로도 넘어오시면은 뒤쪽에도 근데 확실히 이 컬러가요. 탈 때마다 차를 볼 때마다 컬러 잘 골랐다라고 할 정도의 감탄이 나오는 컬러기도 하고, 이제는 블랙이 좋다 이런 말은 사실 정신승리가 <laughs> 아닌가 할 정도로 솔직히 전 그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정신승리. 네.
이렇게 컬러를 가져가시는 것도 중고시장 안에서는 능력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1,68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아, 저거 스팀 세차로 지워진다고 셋째 아빠님께서.
네. 아, 맞습니다. 사실 시트 클리닝하면 물론 100% 원 상태로 되진 않지만은 어느 정도의 그런 때는 벗겨집니다.
네.
맞습니다. 셋째 아빠님 정확하게 보셨고요. 예.
네. <laughs> 맞습니다.
뭐 최재민 도대체 김난희 선생님스 말만 하고 먹고 사시는 직업스라 가끔씩 500 거짓들이 있으셔요.
아유.
뭐 일단 예.
공중파라서 예쁘게 말하셔야 되고 억지 힘든 직업이라고. 아니요, 근데 저는 이 직업 안 했으면 어떡할까 생각할 정도로 매일매일 너무 행복한 삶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예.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제 뭔가 장점이 하나 있으면 그 장점은 좀 부풀린다라는 이야기 같은데, 아, 대한민국은 말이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아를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조금 다르게 어라고 표현하면 사람들이 또 다르게 들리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장점이라고, 그러니까 뭔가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잘 보면 장점일 수 있다를 항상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